안녕하십니까 시청자여러분. 십일월 이십육일 JBCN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제이비씨엔에서는 경기 평택시 세교산업단지에서 발생하는 악취에 대한 문제점을 연속 기획으로 보도해드렸었는데요. 이 평택시가 이를 해결하기 위한 특단의 대책을 수립했습니다. 악취 발생 업체에 대한 이전 계획까지 잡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태석 기자입니다.
학교에선 학생들의 고충이 잇따르고 있고,
학교 학생들은 좀 깨끗한 환경에서 공부를 하는데 저희 학교는 학교는 깨끗한데 밖에서 들어오는 공기 때문에 그렇다면 좀 공부하기가 좀 처지거나 힘들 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올 때 저희가 약간 뿌열 때도 있고 냄새가 심하면 애들이 숨쉬기를 되게 좀 이렇게 숨 쉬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애들이 많이 고민하고.
또 인근 주택가에선 주민들의 스트레스가 하루가 멀다 하고 이어진 나날들.
비닐이나 쓰레기를 태우는 것 같다 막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애들이 문 닫으라고. 어, 그러니까 막바람 심하게 칠 때, 그러니까 저희가 집이 바람이 되게 잘 통하거든요. 음, 그럴 때는 진짜 확 애들도 느낄 정도로.
이처럼 평택 세교산단에서 발생하는 악취 때문에 결국 집단 민원으로까지 대두됐고 지금까지도 이렇다 할 해결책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 세월만 해도 무려 칠 년 넘게 흘렀습니다. 사실상 악취로 인한 피해는 세교산단 주변에 살고 있는 주민들이 직접적으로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 같은 악취 문제 해결을 위한 특단의 대책이 수립됐습니다. 평택시는 일단 모든 행정력을 가동시켜 악취 발생을 원천적으로 봉쇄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우선 악취 발생업체 네 곳에 대해 악취 관리 지역으로 지정하는 일 단계 계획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기존 천 피피엠에서 오백 피피엠으로 법적 기준치 적용이 달라지게 되고 법적 잣대의 기준은 기존보다 두 배로 강화됩니다.
우리가 보통 그 배출 허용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그게 한 천에서 오백으로 바뀝니다. 그러면 이제 강화되는 거죠. 이제 천을 주면 웬만한 저기는 배출 그, 그 점검 기준에 빠져나갈 수 있지만 오백으로 반으로 줄이게 되면 거의 완벽하게 해야죠. 그러니까 관리지역으로 하면 그 사람들 시설을 더 보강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민원도 해소되고 공장, 공장에 나오는 악취도 없어진다고 보면 됩니다.
특단의 방안도 세워졌습니다. 만약 악취 발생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아예 해당 업체를 이전시키는 계획을 담은 겁니다. 이에 대한 조사 용역이 이미 발주됐고 이르면 내년 이월쯤이면 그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전 계획까지 다 포함을 해서 지금 용역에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역 결과가 내년 한 이월 중후반쯤에 나오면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종합적 계획을 수립을 해서 추진을 해나갈 방침입니다.
이 같은 악취 대안이 세워지면서 세교산단 주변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주민들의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일 차에 이어 이 차 분양에 들어간 현대 힐스테이트도 큰 숙제가 풀렸다는 분위기입니다.
힐스테이트는 현대건설이라는 세계 일 위 어, 저희 건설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 세계 일 위 현대건설에서 짓는 힐스테이트 브랜드는 그에 걸맞는 마감재와 함께 어, 기업의 신뢰도도 가장 높고요. 저희 힐스테이트 평택 이 차 같은 경우 오는 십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날 그랜드 오픈 예정에 있습니다. 전체 세대수는 총 천사백사십삼 세대로 어, 네 개 평형, 여덟 개 타입으로 근본 공급을 앞두고 있고요. 소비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중소형 평형 위주가 오십 퍼센트가 넘는 공급 물량이기 때문에 어, 이번엔 인기가 가장 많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평택시가 칠 년이란 세월 동안 묵혀있던 세교산단 악취 민원을 위해 칼을 빼들었습니다. 다소 늦었다는 지적을 피할 수는 없지만 지금이라도 적극적인 행정력을 가동시켰다는 것에 대해서는 기대를 모으기 충분해 보입니다. JBCN 뉴스 정태석입니다.
네, 다음은 평택시의회 행정사무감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제 자치행정위원회에서는 총무국에 대한 감사가 진행됐는데요. 평택시 공무원들의 승진과 모범공무원 선정 등에 있어서 불투명한 인사 문제가 제기됐습니다. 총무국에 대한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된 평택시의회 자치위원회 회의실입니다.
이제
이날 주요 쟁점 사항은 바로 평택시 인사 문제였습니다.
한 열두 명 정도 됐으면 돼야죠.
먼저 승진과 관련해 공정하지 못한 인사 조직 관리에 대해서 지적이 나왔습니다.
근데 인사가 지금 이제 동시장님이 들어와
공무원들은 기준에 따라서 직무 성과를 평가받고 그 결과에 적절한 승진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평택시의 공무원들은 일한 대가에 맞는 승진이 보장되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인사가 그래도 좀 어느 때보다 좀 낫다라고 이렇게 좀 저도 이렇게 봤었는데 자료를 봤을 때는 참 미안한 분도 있어요. 공직자들이 보람이 뭡니까? 열심히 하면은 거기에 대가가 어떻게 됐던 승진인데
몰아주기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좀 그런 게 좀 있어야 돼요. 좀 어느 때보다 좀 낫다라고 이렇게 좀 저도 이렇게 봤었는데
그때그때 달라지는 승진 기준과 한 번 꼴등은 영원한 꼴등이 돼버리는 평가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승진자는 이미 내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냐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이런 거는 뭔가 개선한다 그랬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 않아요. 어떤 때 나이 따지고 어떤 때는 뭐 지역 따지고 뭐 이쁜 사람만 말 잘 듣고 내 라인 그렇게만 한 것 같아요. 꽤 있어요. 일 년, 이 년 안에는 더 많고.
쏟아지는 질타 속에 총무국은 합리적으로 인사조직을 관리하겠다는 답변을 내놨습니다.
의정 홍보 및 단체 의견 등을 수렴하였으며 이들 유관 저희가 유념해가지고 그 합리적인 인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문화가 고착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모범 공무원 견학과 관련해서도 의원들의 비난을 피하지는 못했습니다.
이상으로 자치교육과 소관 주요 업무 추진 실적을
처리할 수 있는 이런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하는 생각에 말씀드렸습니다.
견학을 떠나는 모범 공무원은 평택시의 각 부서별로 부서장 재량으로 선정하게 됩니다.
그거를 제가 지금 파악을 못했고요. 이제 재난안전관리과
그런데 이에 따른 별다른 심의 과정이 없다 보니 인사 승진과 마찬가지로 불투명한
어떤 기준입니까? 업무가 그냥 많으면 그냥 많으면 많은 거예요?
총사업 삼십오억 원으로 부지면적
절차가 아니냐는 겁니다.
부서장님의 가장 큰 힘을 가지고 계신 거네요.
아무래도 제일
부서장님한테 잘 보이시면 좋은 거네요.
유영삼 의원은 공무원들이 벤치마킹이나 연수 등 견학을 통해 경험을 쌓는 것은 좋은 취지지만 모범 공무원 선정 기준에 있어서 공정성이
좀 원스톱에서 처리할 수 있는 이런 관심을 좀 가져주셨으면
다음은 자치교육과 소관이 되겠습니다.
필요하다고 주문했습니다.
그 벤치마킹이나 연수를 통해서 뭐 어, 공직자들의 뭐, 뭐 좋은 이런 그 경험을 쌓는 것도 굉장히 소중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어, 하지만 이런, 이런 일종의 행위들이 네. 정말 공정하게 네. 잘 이루어져서 네. 누구나 인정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평택시에서는 신성장 경제 신도시라는 슬로건에 걸맞게 여러 해외 나라와 우호도시 사업을 통한 교류를 추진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재 우호도시로 지정된 이십여 개 중 정작 실제 교류를 이어오는 나라는 국한되어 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교류를 하고 있는 데는 거의는 일본과 중국에 어, 국한돼 있고요. 어쩌다 한번 뭐 다른 이제 제삼 국 정도가 뭐 한두 번 나올까 말까 이래요. 그렇다면 예전에도 막 매번 지적됐지만 교류를 안 할 거면 과감하게 교류 도시를 빼버려야 돼요. 교류도 안 하는 걸 뭐 굳이 뭐 스물 몇 개씩 붙들고 앉아가지고 뭐 지붕을 바꾼다 아니면 집 내부에 인테리어를 한다 그러면 거기에 들어가는
김기성 의원은 교류가 없는 도시에 대해서 우호도시 사업에서 제외하거나 그럴 수 없다면 제대로 된 교류 사업을 추진해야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운영하면서
사업의 우호 교류 및 글로벌 벤치마킹을 추진
하는 것이 아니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교류와 관련된 것은 정리할 건 정리하고 또 새롭게 넣어야 될 때가 어딘지 이런 거는 좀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신현자 국장은 우호도시 사업이 다른 나라와 연계되어 있다 보니 실질적으로 교류가 적은 도시를 사업에서 제외하기가 어려운 것이 사실이라면서 더 적극적이고 활발하게 교류를 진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보니까는 그거를 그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국가 간의 교류다 보니까는 그거를 그렇게 막 정리를 할 수 있는 그런 명분을 좀 만들고 여러 가지 그러다 보니까 예.
그러니까 정리를 못할 거면 교류를 해라는 거예요.
네, 노력을 하겠습니다.
한편 이날 자치행정위원회 행정사무감사에서는 이외에도 주민자치위원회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과 마을 공동체 관련 지원, 그리고 민관협력단체 관리 등에 대해 의원들의 조언이 있었습니다.
신규 공직자 행정공동 지식 및 준다고 하잖아요. 많은 인원이 아니니까 이게
자원봉사센터에서만 하나.
네, 다음은 간추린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내 의료사업인 독립국가연합 시장 진출을 위한 메디컬 비즈니스 설명회가 어제 오전 판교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카브데노바 아크마랄 카자흐스탄 의약품 특수검사국장 등 정부 관계자를 비롯해 의료기기 바이어들이 참석했으며 경기도에서는 제약 분야, 의료기기 제조 분야 등 총 서른두 개의 기업이 참여했습니다. 이한경 경기도 보건복지국장은 카자흐스탄은 관세동맹을 체결한 국가로 물품 이동이 자유롭고 관련 절차가 까다롭지 않아 도내 업체들이 중앙아시아 지역의 수출을 늘리기 위해서는 카자흐스탄을 교두보로서 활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어제 평택시의 청소년 문화센터 청소년 체육관에서는 청소년 드림 콘서트가 열렸습니다. 평택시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주관하는 이번 콘서트는 고삼 수험생들의 꿈을 함께 고민하고 그동안 받았던 스트레스와 부담을 덜어주자는 취지로 청소년 공연팀과 전문 댄서팀들의 초청 공연으로 꾸며졌습니다. 이날 참석한 공재광 평택시장은 여러분들은 평택의 미래라며 그간 학업으로 쌓였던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경기 용인문화유적전시관에서는 오늘부터 내년 팔월까지 용인문화유적전시관 기증 유물고려도기 전시회가 열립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문화재 평론가인 김대환 선생이 기증한 고려도기 백삼 점을 일반 시민 모두에게 공개하게 됩니다. 용인문화유적전시관 관계자는 기증 유물을 공개함으로써 기증자의 뜻을 높이고 아름다운 기증문화의 의미를 되새기는 자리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지난주부터 본격적으로 기온이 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겨울철 건강관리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평소 생활 습관을 유지함으로써 신체 면역력 저하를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겨울철에 걸리기 쉬운 호흡기 질환은 하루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마시면 어느 정도 예방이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날씨가 추워지게 되면서 실내 활동이 많아지는데요. 자주 문을 열어 환기시키면서 실내에 떠돌고 있는 오염물질과 바이러스들을 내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모두 실생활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다가오는 겨울철에 미리미리 건강관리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윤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